모세가 바로왕을 만나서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모세가 바로왕을 만나서 내가 믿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민족을 해방시켜라. 그래서 이 백성들이 광야에 나가서 하나님께 절기를 지킬 수 있도록 해방시켜라. 그렇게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왕이여, 지금 우리 민족을 해방시켜 주십시오. 그러니까 바로가 대답합니다. 네가 믿는 하나님이 누구냐? 난 모른다. <laughs> 네가 믿는 하나님 누군지 내가 알아야 뭐 보내든 말든 할 거 아니냐. 난 네가 믿는 하나님을 모르니까 난 못 보내겠다. 그러니까 모세가 그렇습니까? 그러면 내가 믿는 하나님, 우리 민족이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열 재앙이 시작이 됩니다. 열 재앙을 얻어맞으면서 이 바로왕이, 아, 이게 모세가 믿는 하나님, 이스라엘이 믿는, 히브리 민족이 믿는 하나님이 이렇게 정말 대단한 분이시구나. 손발 뭐 다 들고 항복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 얻어맞기 전에 그냥 처음부터 순종하고 보냈더라면 자기도 괜찮았고 나라와 백성들도 괜찮았을 터인데, 꼭 얻어맞고 난 다음에 하여튼 하나님이 누군가를 알고 보내는 이제 그런 장면을 출애굽기에서 볼 수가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도 좀 비슷한 그런 맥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 마지막이 말라기서인데, 말라기서 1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 말라기 2장은 말라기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제 선지자로 백성을 만나는데 이런 얘기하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셨습니다. 근데 백성들 하는 얘기가 웃긴 소리 하고 있네. 하나님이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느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는데 무슨 그런 뚱딴지 같은 소리 하고 있느냐? 이렇게 오히려 반문합니다. 여기에 대한 대답, 하나님은 나는 너희를 사랑했다 그러는데 백성들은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받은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도대체 뭡니까? 이렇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의문을 가지고 질문하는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이 대답하시는데, 그 대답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아주 명쾌한 대답이죠. 이 조던 피터슨이라는 사람이 12가지 인생의 법칙을 란 책을 썼는데, 여기서 이 피터슨 이런 얘기를 합니다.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들은 특징이 뭐냐? 남들이 하는 얘기도 다 거짓말로 듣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정직하게 살고 진실하게 말하는 사람들은 남들이 하는 말들도 다 진실하게 받아들이고 정직한 말로 받아들이는데, 내가 늘 남을 거짓말하고 속이는 사람들은 남들도 다 그렇게 속이는 말, 거짓말하는 사람들로 생각한다는 겁니다. 우리 속담에 뭐 눈에 뭐만 보인다는 식으로 자기가 거짓말하니까 다른 사람들도 다 거짓말하는 줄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여러분, 말라기 시대에 이 말라기가 얘기하는 핵심적인 주제는 두 가지입니다. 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는 십일조에 대한 얘기고 하나는 거짓말입니다. 이 말라기 시대가 너무 백성들 삶이 어렵다 보니까 막 거짓말을 많이 합니다. 요즘 말로 사기쳐가지고 먹고 살려고 하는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등쳐먹고 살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참 많이, 그 거짓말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거짓말해서라도 내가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상황에서 말라기 선지자가 나와가지고 하나님 말씀 막 선포하니까 이게 자기들이 거짓말하고 사니까 말라기가 하는 얘기도 다 거짓말로 듣습니다. 말라기가 하나님 여러분들 사랑하십니다 그러는데 백성들은 웃기고 있는데 거짓말 하지 마라 이렇게 되는 거죠. 왜? 자기들이 거짓말 하니까 말라기도 거짓말 하는 줄로 그렇게 착각했다, 그런 말씀입니다. 자, 오늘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하나님의 사랑을 거짓말로 아는 이 사람들에게 오늘 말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오늘 본문이 바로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3장 16절인데, 자, 뭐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어제 보니까 그 기도, 아니 그러니까 다니엘 기도에 어제 그 개그우먼 하는 조혜련 씨가 나와서 어제 간증하는 거 저도 봤습니다만은, 그게 보면 이제 자기가 뭐 처음에 예수하고 전혀 관계없는 삶을 살다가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 어느 말씀에서 자기가 은혜 받았냐면 요한복음 3장 16절 오늘 본문 이 말씀을 자기가 읽으면서 여기서 참 은혜를 많이 받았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랑하시는데 독생자까지 주시는 이 사랑, 그러면서 그 독생자를 믿으면 누구나 다 구원해주는 이 하나님의 사랑에 자기가 감동을 받았다. 뭐 그런 간증을 어제 하는 걸 봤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성경 전체 요절이면 신구약 성경 66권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떤 말씀이냐? 오늘 본문입니다. 3장 16절이죠. 자, 3장 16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얼만큼 사랑하시느냐, 여러분, 아이들에게 얼만큼 사랑하느냐 그러면 이만큼 그러잖아요. 손 올라갈 수 있을까 최대한으로 벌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얼만큼 사랑하셨느냐, 이처럼 이만큼 사랑하셨다. 그게 뭐냐, 독생자까지도 우리에게 내어주시는 그 사랑을 보이셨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사랑의 확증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그 말라기 구약의 마지막인 말라기 시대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웃기지 마라. 언제 하나님 우리를 사랑했냐. 거짓말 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신약에 와가지고 내가 얼만큼 너희를 사랑한지 아느냐. 이처럼 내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고 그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면서까지 내가 너희를 사랑하고 그래서 너희들을 구원하고 너희들 영생을 주었다. 이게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뭐 우리가 사랑의 결정체라 그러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만큼 사랑하셨느냐는 이 십자가를 보면서 알게 된다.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도 하나님 예수의 십자가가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다, 증명이다, 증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사랑이 어떤 사랑이겠습니까? 여러분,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은 뭐냐? 이 성육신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셨다는 거, 인카네이션이라는 거, 여러분 성육신. 원래 예수 그리스도는 근본 본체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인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우리로부터 영광과 찬양과 경배를 받으셔야 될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잠시 하늘의 영광스러운 보좌를 잠시 내려오셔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육신이라는 겁니다. 왜 오셨느냐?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좀 표현이 좀 죄송한 얘기지만은 이 뭡니까, 거린으로 뭐 우리 좀 얘기는 좀 그래, 거지로 살아가는 사람도 있잖아요. 여러분, 이 거지로 살아가는 분들이 옷이 얼마나 더럽고 얼마나 냄새 납니까? 그 옆에 가면 막 냄새 많이 나잖아요. 그 옆에 잘 안 가잖아요. 옆에 잘 가지도 않았는데 거지로 살아가는 분들의 옷을 당신 한번 입어라 그러면은 그 옷을 여러분 같으면 입겠습니까? 잘 못 입을 겁니다. 입는 거는 고사하고 가끔 지하철을 타고 가다 보면 이 지하철에 이 거지 이분이 만약에 한 분 계시면은 그 주위에는 사람이 안 앉습니다. 옆에 자리가 비어도 막 서 갈지언정 그 옆에 잘 안 갈라 그럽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미안하지만은 옆에 가면 냄새나고 옆에 가면 더러우니까 잘 안 갈라 그러잖아요.
여러분, 다니엘 기도할 때 보니까 앞에 나왔던 그 간증 하나 나왔던 한 두 분 정도가 보니까 그 노숙자 사역을 하시더라고요. 노숙하는 분들, 이 참 이 거린으로 살아가는 분들, 이분들 사역하는 분들을 간증하는데 제가 볼 때 그분들은 천사입니다. 천사입니다. 그게 우리 인간의 마음 가지고 하겠습니까? 저보고 가서 하라 그러면은 솔직히 자신 없어요. 자신 없어요. 근데 그거 하는 그 사역자들 나와서 간증하는 보면서 야, 저분은 참 천사다, 천사다. 정말 천사의 마음을 가졌으니까 더럽고 냄새나도 그거 가지고 그분들과 함께 살아가고 밥 해드리고 뭘 하면 끌어들이고, 이게 보통 사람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분들을 보면은 아, 저분들은 천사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말로 그분들까지도 사랑하니까 그분들한테 간다는 거죠. 여러분, 인간이 보면은요, 우리가 볼 때는 우리는 늘 목욕하고 샤워도 하고 깨끗한 옷을 입고 날마다 옷을 갈아입고 그러니까 나는 깨끗하다 그러지만은, 여러분 영적으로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는 솔직히 노숙자들이나 거지로 살아가는 분들이나 우리나, 물론 육신적으로야 그분들하고 우리가 다르지만은 영적으로 보면은 그분들하고 우리나 다를 게 뭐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다 죄인인데 우린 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적으로는 다 냄새나고 더럽고 추한 모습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회개함으로써 하나님께 용서받고 그리고 정결하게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골로새서 3장 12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을 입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세상에서 냄새나고 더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지금부터 경건한 옷을 믿음의 옷으로 갈아입어라. 그래야 하나님 보실 때 더럽지 않다는 겁니다. 원래 우리는 다 더럽고 냄새나는 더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이지만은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오셔서 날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예수를 믿고 회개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새 옷으로 갈아입게 되고, 옛날에는 정말 노숙자들처럼 더럽고 냄새난 옷을 입었지만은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인정받고 난 다음에는 거룩하고 흠없고 향기나는 새 옷을 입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더럽고 냄새난 옷을 입고 계신다면 다 예수 열심히 믿고 회개하고 향기나는 옷, 정결한 옷 입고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께서 입고 오신 인간의 몸으로 오신 그 예수님은 사실요, 우리 인간이 입고는 더럽고 냄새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정결하신 분이, 거룩하신 분이 우리를 만나러 오실 적에 우리가 얼마나 더럽고 추하겠습니까? 그런데도 어떻게 오셨습니까? 어떻게 우리를 만나 주십니까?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뭐 잘나서, 뭐 똑똑해서, 능력이 많아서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은 더럽고 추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세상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탕자 비유를 보세요. 탕자가 집을 나가지고 거지 되어가지고 정말 더럽고 냄새 나는 목욕도 못하고 그냥 그런 몸 가지고 집에 오잖아요. 아마 동네 성경의 기록은 없지만은 동네 사람들이 탕자를 보면 다 도망갔을 거예요. 아이고 냄새 난다, 냄새 다 도망갔을 겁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는 어떻습니까? 아버지가 탕자 보면서 야, 이놈아 냄새나 죽겠다, 빨리 가라 씻고 와라 그러고 내쫓았습니까? 아니잖아요. 아버지 나가 탕자, 더럽고 냄새나는 탕자지, 거지되어 온 탕자지만은 다 끌어안고 입 맞추고 얼굴 비비면서 그러고 막 안아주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내 아들이니까, 사랑하니까 그래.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거지 옷을 입고 냄새나고 더럽지만은 다 도망가지만은 아들을 사랑하니까 안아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대단히 죄송하지만은 우리 자녀들 가운데 만약에 그렇게 노숙하며 살아가고 냄새나고 옷 입고 살아간다는 그런 자녀가 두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 자녀가 집에 왔어요. 더럽고 냄새나 옷 입고 왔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내쫓겠습니까? 안 쫓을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주위의 동네 이웃들은 아이고 냄새난다고 다 도망갈지언정 부모는 안 그렇습니다. 형제들은 또 피할 줄 몰라도 부모는 안 그렇습니다. 아무리 냄새나고 더러운 모습 해와도 부모는 다 안아줍니다. 왔냐고. 진작 오지 왜. 그 냄새나는 그 더러운 그 거지되어 꼴 돼서 온 자녀지만은 왜 이제 왔냐고 진작 오지. 이게 뭡니까? 이게 부모 아닙니까? 왜? 사랑하니까. 그거밖에 설명이 안 돼요. 하나님께서 왜 인간의 더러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세상에 오셨습니까? 딴 이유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은 측량할 길 없어요. 찬송가 가사대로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사랑은 다 기록할 수 없는 그 사랑 우리가 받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성찬에 참여하신 여러분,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성찬에 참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주신 사랑은 여러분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은 누구든지 간에 그 사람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15절의 말씀 보면 이는 예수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요한복음 17장 3절에 보면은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안다는 것은 믿는다는 거죠. 여러분, 영생은 어떻게 받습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하나님이 보내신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구원받고 영생 얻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또 영생을 주신 하나님 앞에 오늘도 감사하고 또 기념하는 성찬식에 참여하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찬식을 제정하시면서 말씀하셨잖아요. 언제까지 하라 그랬습니까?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하라 그랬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찍히신 살을 기념하고 예수님 십자가에 흘리신 피를 기념하는 이 성찬 예식은 언제까지가 아닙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나를 기념하라 그랬습니다. 그게 뭐냐? 내가 죽을 때까지, 세상 끝날 때까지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6절에 보니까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주의 죽으심과 그리고 찢기신 살과 피를 우리는 주님이 오실 때까지 성찬식을 갖고 그리고 전하면서 살아라, 주님 말씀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정리할 때 뭐라고 어떤 게 교회인지 아십니까? 건물 세워놓고 십자가 달았다고 교회가 아닙니다. 북한 같은 데는 건물 지어놓고 십자가 달아놓고도 그 다음에 주체사상 가르치고, 그게 교회입니까? 교회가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떤 곳이냐? 두 가지입니다. 이거는 헌법입니다. 교회 헌법이에요. 교회는 첫째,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둘째, 성찬식이 있고, 이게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두 개가 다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고 성찬식이 성경대로 진행되어야 이게 교회입니다. 만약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없다면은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교인은 어떤 사람이 교인이냐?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들이고, 또 교인은 성찬식에 참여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혹시라도 10일 그 세례를 안 받으신 분이 계신다면 여러분 세례를 받으시고 성찬에 참여하십시오. 그래야 완전한 교인이 되는 겁니다. 성찬식과 말씀 선포가 교회인 것처럼 교인들도 말씀을 듣고 성찬식에 참여해야 참 교인이라는 것을 여러분 잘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십자가라는 것은 원래 로마 제국의 사형 틀입니다. 아주 무거운 죄를 지은 범죄자들을 십자가에 달려 죽였습니다. 그런데 그게 너무나 끔찍하고 너무나 정말로 잔인한 방법이라서 로마인들에게는, 자국민들에게는 이런 십자가형을 안 합니다. 좀 이방 사람, 이방인들 중에서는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 제국 안에서는 십자가에 죽었다, 그렇다면 그 중죄인이, 무거운 죄인입니다. 바울이 로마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는데 예수를 믿으라 그러는데 로마 사람들이 전부 다 아이고 그 예수, 네가 전하는 예수 십자가에 죽을 만큼 엄청나게 중죄인인데 그 예수를 우리가 어떻게 창피해서 믿느냐, 우리 못 믿는다. 그때 바울이 뭐라 그럽니까? 나는 예수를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비록 예수가 십자가에 죽었지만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왜? 예수가 죽은 그 십자가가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찬식에 참여해야 진정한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참여하시는 분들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세상에 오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내게 주어진 십자가의 길, 내가 져야 할 십자가, 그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 나를 사랑하셨기에 나도 그 십자가를 지고 가겠습니다. 이런 결단이 오늘 성찬식에 참여하는 여러분들의 결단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결단으로 가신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축복하시고 은혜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세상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를 세상에 보내셨고 그 예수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그 예수 믿고 구원받고 영생을 얻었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하며 살게 하시고 우리도 주님 가신 그 십자가 고난의 길 내게 주어졌다면 순종하며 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